입에서 녹아. 자리가 있을까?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혼술하면서 좀 사치를 부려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시미 정식이랑 귤 사와? 계속 레몬 사와만 먹었는데 귤 사와를 한번 시켜봤고, 이따가 술이 조금 더 땡긴다 싶으면 구이도 한번 시켜볼까 생각 중이에요. 다들 막 새우 구워 먹고 그러더라고요. 배고파. 메뉴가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푸짐한데? 행복해, 어떡해. 그리고 귤 사와 너무 이쁘지 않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사시미 소스인가? 음, 고로케 소스. 이게 사시미 소스. 고로케. 무슨 고로케지? 음, 감자. 얘는 닭고기 같은데. 음. 약간 향신료 향이 나네. 음. 귤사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 섞어도 되나?
아, 미쳤다. 환타, 환타 맛인데? 된장 미역국 같아요. 음, 이거 맛있다. 음, 입에서 녹아. 아, 좋아. 대박이다, 진짜. 이거는 뭘까? 푸딩인가? 음, 푸딩, 녹차 푸딩. 아, 회 뭐부터 먹어야 되지? 음, 이렇게 한 번 더 시키고 싶다. 한 판 더.
가성비가 좀 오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 환율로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만 원 정도? 대박이죠. 술 빼고 이 정식만. 다 먹으면 이 차도 여기서 먹을지 옮길지 고민 중. 회만 파는 데로 가볼까? 좀 회 많이 먹고 싶은데. 야나. 음, 연어는 역시 녹지. 반말. 방어 안 먹은 지 오래됐는데. 와사비 많이. 음. 역시 기름져. 좋아, 좋아. 대박이다, 진짜. 우리나라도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좋은데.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졌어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먹었으면은 이 정식만 해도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할 텐데. 말차인지 녹차인지는 모르는데 맛있어요. 그 특유의 씁쓸한 맛.
진짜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이쪽 거리가 핫한데 참이슬 진로가 있어요. 여기가 진짜 핫해요. 근데 다 음식을 다른 데서 사서 와서 먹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다른 가게에 와서 유자사와를 시켰어요. 그리고 사시미, 그리고 기본 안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어제 먹었던 그거 같은데 선인장 같은 그거. 어제 거보단 낫다. 이거는 소금을 찍어서 먹으래요. 음. 음. 회랑 구이 사이. 유자도 맛있다. 다음 통. 음, 이거 입에서 녹는다. 참치인가? 얘는 살짝 질겨요. 얘는 고등어인가?
嫌いな人と好きな人極端です。でもその好かれない、嫌いない、嫌われない一人はすごく人間力がある。
음, 얘는 부드럽다.
僕はライバル
고등어 맞는 거 같죠?
的な一人は全然魅力。
뭔가 귤 사와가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유자 사와, 그 다음에 레몬 사와 같아요. 이제 관자. 좀 달다. 어떻게 이렇게 달지? 관자랑 이 참치 같은 거 이게 진짜 맛있어.
どうぞどうぞって言わないですね。
이 질긴 것부터 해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술 마시면서 생각해봤는데 역에서 원래 나리타 액세스를 타고 한 번에 공항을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첫 차가 너무 늦게 출발해갖고 비행기 못 탈 것 같아서 도쿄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돈이 더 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혼자 하는 여행치고 이 정도면은 잘 보냈죠? 그러면은 앞으로 혼자 가는 여행 더 재밌게 익숙해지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근데 좀 일본 특유의 특성 때문에 제가 좀 조용히 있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안녕. 사실 아까 뒤에 잘생긴 일본인이 있어서 카메라를 껐습니다. 부끄러워서. 가성비 면으로는 아까 거기 첫 번째 집이 진짜 진짜 대박이에요. 거기 진짜 추천. 그 세트, 정식 세트에 술 시켜서 먹고 부족하면은 다른 거 구이나 회 더 시키거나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숙소를 들어가서 씻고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씻고 자려고 합니다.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서 챙기고. 오늘도 손동에 미니콜라 이렇게 해서 이천 원. 아, 목이 부었었는데 이제 버스 탈 돈을 만들어야 돼요.
삼백 원이 있는지. 중국도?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천삼백 엔 버스를 탈 거예요. <laughs> 음, 음, 이 꾸덕한 게 좋아. 아홉 시 십 분 건데 지금 여덟 시 오십오 분이거든요. 근데 저기 벌써 사람들이 줄 서 있네요. 한 십 분, 이십 분 전에 와서 줄 서 있으라고. 여기는 배차가 조금 긴데 긴자역에서는 버스가 노선이 별로 없으니까 못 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빨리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はい、
한 시간 만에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평일 오전 아홉 시 십 분 출발 탔어요. 저는 짐 맡길 게 없고 모바일 체크인도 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수속 밟으러 가겠습니다. 지금 공항 도착해서 오 분 만에 수속을 다 마쳤습니다. 면세점에서 살 것도 없어요. 그냥 앉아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간식을 먹거나. 저기 바로 후지산.